찐찐 찐템입니다.
처음 보는 생뚱맞은 브랜드의 생뚱맞은 제품도 아니고 이렇게 마켓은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총 656장! 오직 로즈하 마켓에서만 볼 수 있는 제가 야심차게 만들어본 너무 예쁘죠 여러분? 우리 한 달 동안 10,000원대로 매일매일 피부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혹여나 저를 믿지 못하시겠다면 메디힐을 믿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마리들, 지아입니다. 안녕. 여러분, 오늘 영상은 아주 특별한데요. 저의 뷰티 유튜브 채널 10년차 인생 최초로 마켓을 열게 되었습니다. 로즈하 채널 최초 뷰티 마켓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그 첫 번째 주인공은 이미 썸네일에서 보셔서 알겠지만 짜라란! 바로 메디힐의 네모 패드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말이들, 메디힐 네모 패드 자체도 이렇게 마켓은 최초라고 하더라고요. 지금까지 마켓 진행이 한 번도 없었던 제품이고요. 마켓 자체가 처음인 저랑 메디힐의 네모 패드 최초 마켓 조합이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먼저 본격적으로 마켓 홍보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제가 어필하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살짝만 얘기를 하고 넘어갈게요.
정말 좀 흔하디 흔한 멘트일 수도 있지만 저를 오래 봐오신 로즈마리들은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진짜 마켓, 공구 뭐 이런 거 한 번도 한 적이 없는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저도 회사에서 처음에 미팅 때 마켓 제안을 주셨을 때 요런 요런 제품들 아니면 하지 않겠다, 요렇게 단호하게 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그 요런 요런 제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요번 요 메디힐 패드였거든요. 제가 제일 첫 번째로 말씀드린 제품이기도 해요.
메디힐 패드 아니면 딱히 관심 없어요라고. 왜냐하면 제가 진정으로 엄청 많이 쓰는 제품이라서 저야말로 저렴하게 구매해서 쟁여두고 싶은 마음이 굉장히 컸거든요.
제가 이렇게 주절주절 하는 이유도 제 첫 마켓인 만큼 아무거나 가져오기 싫었던 마음이 컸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물론 요즘 화장품들 다 상향 평준화되어서 모든 제품이 웬만하면 다 괜찮긴 하지만
첫 마켓만큼은 제가 365일 중에 최소 300일은 쓰는 찐템을 가지고 오고 싶었어요. 그래야 제가 좀 자신 있게 할 말도 많을 것 같았거든요. 아무튼 이렇게 저의 바람대로 제가 원하는 제품을 마켓으로 가지고 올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우리 마리들도 이번 마켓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 혜택도 정말 정말 풍부하거든요. 좋은 가격에 득템도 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 마켓으로 들고 온 메디힐 네모 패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 먼저 해드릴게요. Go go! 요번 로즈하 메디힐 마켓의 주인공은 네모패드 티트리 콜라겐 두 가지 제품입니다.
메디힐의 네모패드 이미 너무너무 유명해가지고 제가 뭐 굳이 설명하지 않아도 아시는 분들 이미 많을 것 같은데요.
피부 타입별 또는 고민별로 골라서 쓸 수 있게 라인업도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거든요. 저도 이번에 알게 된 건데 그동안에 무려 2,700만 개나 판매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진짜 토너 패드 부문에서 너무나도 압도적인 1위라고 할 수 있는
우리 K-뷰티의 토너 패드를 대표하는 제품입니다. 요게 9버전이고 요게 이번에 나온 리뉴얼 버전이에요. 보시면 용기도 요번에 살짝 달라져가지고 리필 교체하기가 더 쉬워졌어요.
그리고 전용 내장 피커로 간편하면서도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바뀌었거든요.
한 장씩 꺼내기 너무 좋더라고요.
요게 기존 네모 패드보다 사이즈가 더 커져서 얼굴에 여백 없이 토너팩 하기에 더 좋아졌고요. 제가 애정하는 패드들 중에 요즘 날씨에 쓰기 딱 좋은 패드 두 가지를 이번 마켓에 데려오게 되었습니다. 그 두 가지가 바로 티트리 패드랑 콜라겐 패드예요. 우선 첫 번째 티트리 트러블 진정 패드 설명해드릴게요. 이 패드는 순도 99%의 티트리 에센스가 가득 들어있는 패드인데요. 고순도의 저분자 티트리 성분이라서 우리 피부에 이렇게 깊숙한 곳까지 효과를 전달해주기 때문에 평소에 좀 빠르게 피부를 진정시키고 싶을 때 아주 효과를 톡톡히 보고 있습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진정 패드라서 저는 보통 피부에 자잘하게 좀 좁쌀이 올라온 날이라던가 메이크업 때문에 화장도 올라왔을 때 피부에 열감이 올라와서 좀 울긋불긋해졌을 때 뭔가 피부를 좀 차분하게 가라앉혀주고 싶다 할 때 이 티트리 진정 패드에 손이 진짜 많이 가더라고요. 바쁜 아침에 우리 막 언제 마스크 시트팩 붙이고 있을 수 없잖아요. 1분 1초가 바빠 죽겠는데 외출하기 직전에 막 그럴 때 화장하기 전 단계에서 저는 특히 이 티트리 패드를 많이 붙여주고 있습니다. 피부의 열감을 좀 낮춰줘야 화장도 잘 먹잖아요. 그래서 저는 특히 화장하기 전에 데일리 루틴으로 엄청 잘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요. 에센스 먼저 바르고 나서 그 위에 패드를 붙이면 패드가 에센스를 딱 눌러줘서 흡수력이 2배는 더 좋아지거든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성분의 에센스를 좀 더 피부에 오래 먹이고 싶다 할 때 응급 처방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면 확 다르거든요. 그래서 스킨케어 흡수 잘 안 되는 날, 화장 잘 뜨는 날에 이렇게 사용해보세요. 패드 위에 에센스나 크림 발라줄 때도 있는데 이때는 좀 더 피부에 수분막을 쌓아준다는 느낌? 각질도 잠재우면서 피부결 정돈하고 싶을 때 이렇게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메디힐 네모 패드가 라인별로 패드 원단도 다 다르거든요. 티트리 패드는 얇고 탄탄한 비건 거즈 원단이라서 팩토할 때 피부에 촥 밀착되고 닥토할 때도 자극 걱정 없이 피부결을 싹 정리해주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요거는 콜라겐 탄력 채움 패드입니다. 이 패드는 순도 98%의 식물성 콜라겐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는 패드예요. 콜라겐 성분이 탄력에 유명한 성분이잖아요. 이 메디힐 콜라겐 패드는 고순도의 저분자 콜라겐이라서 우리 피부 깊숙한 데까지 효과를 확실하게 전달을 해주고 주름이랑 탄력에 피부 보습까지 케어하기가 딱 좋은 패드예요.
제가 30대가 되고 나서는 콜라겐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화장품들을 더더욱 좋아하게 되어가지고 이 메디힐 네모패드 콜라겐 라인도 어느 순간부터 너무 자주 쓰게 된.
저의 기초 케어 루틴의 디폴트 값이 된 것 같아요. 이거는 미세홀 원단인데 원단에 있는 구멍 하나하나에 에센스가 듬뿍 들어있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콜라겐 패드로 특히나 좀 건조할 때 그럴 때 팩토를 자주 해주고 있습니다.
이 콜라겐 패드가 유난히 다른 패드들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 느낌? 패드 원단 자체부터가 엄청 보들보들하고 촉촉해가지고 가볍게 닥토로 써도 피부가 금방 촉촉해져요. 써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텐데 약간 어떤 느낌이냐면 뭔가 다른 패드들은 좀 에센스가 머금어져 있는 느낌이라면 요거는 약간 우유라고 설명은 좀 이상하려나?
아무튼 그냥 제 개인적인 사용감으로서는 뭔가 우유를 머금은 듯한
그런 사용감의 패드예요. 제가 이 메디힐 네모 패드를 처음 쓰기 시작한 게 한 4, 5년? 5, 6년? 그 정도 된 것 같은데
몇 년 동안 꾸준히 사용해온 제품이라서 제가 만약에 작정하고 공병을 모았다면
한 50통 정도는 됐을 것 같은데
아, 공병샷 찍어야지 하고 인지한 순간부터 모아온 공병 사진이고요.
그동안의 영상에서도 종종 메디힐 패드를 사용하는 흔적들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못 찾는 영상이 더 많을 수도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보이는 바와 같이 정말 저의 화장대 속 찐찐 찐템입니다. 제가 여러 영상에서 말하기도 했는데 저는 기초 케어 루틴의 순서가 딱 정해져 있거든요. 닥토, 앰플, 수분크림 요렇게가 디폴트인데
뭐 피부 상태나 계절에 따라서 그때그때 사용하는 제품들이 조금씩 바뀌고
그런데도 365일 중에 거의 300일쯤은 바뀌지 않고 고정적으로 사용하는 닥토 단계의 제품이 바로 요 메디힐 네모 패드입니다.
이 정도 강조하면은 좀 이제 아시겠죠?
제가 개인적으로 물 토너들도 되게 좋아하는데
물토너는 맨날 화장솜에 따로 적셔가지고 닦아내거나 토너팩하기 좀 귀찮을 때 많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미 그렇게 만들어져서 나온 제품이니까 사용하기에도 편하고 휴대성도 좋고
귀찮지 않다는 점이 이 네모패드의 최대의 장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마켓 가격이랑 혜택들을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이번에 저도 최초, 메디힐도 최초인 만큼 구성이 정말 정말 알차고 너무 혜자스럽거든요.
유통기한도 넉넉하고 쟁여두기에 딱 좋은 구성들이라서 정말 빠르게 득템하시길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일단 마켓 기간은 영상이 올라가는 날 기준으로 바로 다음 날인 11월 17일 월요일 오후 6시부터 11월 20일 목요일 오후 11시 59분까지 진행이 되고요.
제가 추천드리는 로즈하픽 쟁임 구성 설명해드릴게요. 일단 티트리 트러블 진정 패드가
본품이 100매랑 리필 기획 세트 200매, 14장씩 들은 지퍼 파우치 2개, 그리고 콜라겐 탄력 체온 패드 본품 100매, 리필 기획 세트 200매, 14개짜리 지퍼 파우치 2개 해가지고
총 656장 대용량 구성이고요. 여기에 추가 구성으로
같은 라인에 티트리 클렌저 120ml짜리 1개, 콜라겐 클렌저 120ml짜리 1개 해가지고 패드 총 656매,
클렌저 2개 이렇게 들어갑니다.
무려 53%나 할인이 들어간 그런 구성이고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역대급 할인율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단독 구성도 나와 있거든요. 공통적으로 본품 100매, 리필 기획 세트 200매, 티트리에는 콜라겐 패드 14장짜리 지퍼 파우치 2개랑 콜라겐 구성에는 티트리 패드 14장짜리 지퍼 파우치 2개
이렇게 해가지고 각각 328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단독 구성도 역대급 할인율이에요. 41%나 할인이 들어가서 4만원대에 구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짜란! 그리고 공통 옵션도 알려드릴게요. 주문번호 1회 기준으로 짜라란!
이렇게 휴대용 핑크색 케이스 하나랑 로즈하 스티커가 모두 증정이 됩니다. 주문번호 기준이기 때문에 여러 번 주문하시면 여러 번 증정이 갑니다. 이 휴대용 케이스는 원래도 여행 다닐 때 잘 쓰고 있었는데 이렇게 실리콘 패킹이랑 보호 커버까지 있어서 위생적이면서도 셀 걱정이 없고요. 안심하고 파우치에 쏙 넣어가지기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여러분, 짜라란! 제가 야심차게 만들어본 애정을 듬뿍 담은 저의 케꾸용 스티커입니다. 제 브이로그나 인스타로 미리 보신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요즘 외국 인스타그램이나 핀터레스트에서 유행하는 clean girl aesthetic 컨셉으로 스티커를 직접 그려서 만들어봤어요. 너무 예쁘죠, 여러분? 이번 마켓 때 뭔가 로즈하스러운 로즈마리들이 좋아할 만한 포인트가 뭐가 있을까 좀 생각하다가 메디힐 네모패드 케이스나 휴대용 케이스 아니면 뭐 다른 곳 어디든 예쁘게 붙여서 꾸밀 수 있는 스티커를 직접 만들어봤습니다. 이거 처음에 올리고 나서 반응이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다꾸용 스티커인 줄 알고 다들 빨리 판매해달라, 출시해달라 이렇게.
로즈마리들의 귀여운 주접을 보면서 아주 기분이 좋았었는데 마음에 너무 쏙 들게 나와가지고 저의 첫 마켓과 함께 할 수 있어가지고 저도 너무 뿌듯하고 기쁩니다.
제가 이번 마켓에서 추천하는 옵션은 당연히 1번 옵션인 로즈하 추천 쟁임 구성 옵션이에요.
오직 로즈하 마켓에서만 볼 수 있는 총 656매 대용량 구성에 같은 라인으로 클렌징 폼까지 추가로 증정하고 있어서 클렌징부터 기초 케어까지 싹 한 번에 세밀한 피부 케어가 가능한 구성이랍니다.
두 패드 전부 다 독일 더마 테스트, 민감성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통과해서 우리 민감성 피부를 가진 로즈마리들도 자극 없이 쓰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 기회에 클렌징부터 기초 라인까지 그냥 싹 쟁여두시는 거를 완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번에 마켓 구매 이벤트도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구매 고객 전체에게 휴대용 패드 케이스 1개, 로즈하 제작 스티커 1개 드리고요. 10만원 이상 구매 고객에게는 티트리 클렌저 120ml 본품 증정해드립니다. 요거는 별도 당첨 안내 없이 주문 상품이랑 함께 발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요 세 번째 이벤트가 대박인데 지금 요 영상 댓글에다가 주문번호랑 기대평 작성해주시면 총 30분께 정가 7만원 상당의 요 엄청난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특히 저 선세럼이랑 티트리 세럼 제가 진짜 엄청 잘 쓰고 있거든요. 선세럼 제 주변 사람들도 다 쓰는 완전 소문난 꿀템이에요, 여러분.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주도랑 도서산간 포함한 모든 전지역 무료 배송 이벤트까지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네모패드를 거의 매일 사용한다고 했잖아요.
아침 저녁에 닥토용으로 2장, 팩토하는 경우에는 3장, 뭐 보통 하루에 4장 정도씩 쓰거든요. 그러면 한 달이면 120장 정도를 쓰는데
이번 네모패드가 단품 구성 기준으로는 총 328매니까 한 3달 정도 쓰게 되겠죠?
그러면 3달은 쓸 수 있는데 4만 원인 거니까 우리 한 달 동안 10,000원대로 매일매일 피부 관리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루에 3, 4장 정도 쓰면은 한 500원 정도 하는 돈으로 매일매일 피부 관리랑 팩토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꼭 사야겠죠? 이거는 근데 솔직히 많이 살수록 이득이라서 저도 쟁여둘 예정이고요.
유통기한도 2028년까지로 좀 넉넉해가지고 안심하고 이번 기회에 쟁여두시는 거를 너무너무 추천드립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까지 구구절절 설명하지 않아도 이미 메디힐 패드가 너무 유명해가지고 온라인 후기가 너무 좋거든요.
처음 보는 생뚱맞은 브랜드의 생뚱맞은 제품도 아니고 이미 너무 유명한 제품이라서
많은 사람들이 좋다고 사용하는 제품에는 그만한 이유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 말고도 다른 분들의 생생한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온라인 후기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를 알게 된 지 얼마 안 된 로즈마리들이 있을 수도 있고 이 마켓 영상으로 저를 처음 보시는 분도 있을 수가 있고
그래서 혹여나 저를 믿지 못하시겠다면 메디힐을 믿으시면 됩니다, 여러분.
메디힐 모르는 분은 거의 없잖아요?
메디힐의 제품력을 믿으세요, 여러분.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도 다 한 것 같고 저의 호소도 다 한 것 같으니 마무리를 지어볼까 합니다, 여러분.
혹시라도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영상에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빠르게 답글을 달도록 할게요.
이 영상 유튜브 쇼핑 탭에서 바로 구매 사이트로 넘어가실 수 있고요. 더보기란에 내용 정리해서 링크까지 걸어뒀으니까 더보기란도 꼭 확인해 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마리들 덕분에 이렇게 제가 좋은 기회로 마켓을 열 수 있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믿고 구매해주시는 분들께 미리 감사드립니다. 구매 인증 이벤트도 많이 참여하셔서 선물들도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만족스러운 득템이 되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